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 힘들었던 경험을 좀 많이 물어봤고요. 갈등 해결 방법, 같이 일하기 싫은 동료, 가장 대하기 힘든 사람 유형, 조별과제할 때 본인의 역할은 무엇이고, 상대와의 불화를 해결했던 경험, 상사와 부딪혔던 경험, 사이 안 좋았던 사람이 회사에 들어가 보니 같은 팀 선배다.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그래서 보시면은 좀 이렇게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이건 가치관이죠. 그리고 집단 생활하면서 또 어려웠던 일, 이것도 사람과의 관계죠. 대인관계. 그리고 삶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고, 성취했던 부분, 협업을 통해서 이루었던 경험, 전공 말고 몰두했던 경험, 주변 사람이 어떻게 평가되는지, 뭐 자기소개서 기반 질문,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제가 기타로 빼놨는데 이거는 뭐 기업에 대해서 나올 수도 있고 직무에서 나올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쓴 자기소개서 기반에서 이 경험이 질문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펴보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졸업 앞두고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한 경험이 있습니다. 취업 준비를 위해서 중간고사와 기사 자격증, 토익 공부를 병행해 했는데 마지막 학기이기 때문에 어느 하나 소홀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계획을 세운 거죠. 그래서 하루에 자는 시간을 뭐 줄이고 중간고사에는 50%, 나머지 25% 시간을 두고 공부했고, 그래서 결국은 저 자격증과 토익 점수, 뭐 학점을 얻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아요. 네. 왜 그러냐면 학생이 공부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다른 취준생들도 똑같은 경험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인생 가장 힘들었다라고 하면 좀 약간 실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뭐 어떻게 써야 되느냐, 이런 거죠. 보험회사 콜센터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콜센터 얘기만 딱 들어도 정말 힘들 거라는 생각, 예상이 되지 않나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 핸드폰에도 이런 스팸 같은 전화가 오면 바로 이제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예 전화 통화를 아예 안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감정 노동이라는 걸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근데 보험회사 같은 경우는 특히 보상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더 사람들이 민감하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 감정 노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전화를 주시는 고객은 보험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했기 때문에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기 정말 힘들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서로 소통이 안 돼서 소리를 지르고 욕설을 하는 고객도 있었다. 얼마나 힘든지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친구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 여기 액션이죠. 그래서 고객의 요구사항과 관련된 항목을 유형별로 정리를 했고, 통화 시 요구사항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서 다시 확인을 한 거죠. 추가로 노력했던 부분이 CS 교육을 들었고 연령별 응대 요령을 익혔고 업무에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문제 원인을 분석해서 해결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결론을 냈는데요.
보시면 앞에 사례와 비교했을 때 정말 힘들다라는 걸 좀 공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안도 문제 해결력이죠. 어떻게 보면 그 부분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면접관에게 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이제 조별과제 할 때 본인 역할입니다. 이 친구는 리더를 담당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다 리더를 담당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런데 근데 왜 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친구 사례를 좀 보면 저학년 때 조별과제를 할 때 팀원으로서 참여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자격증을 준비하느라 조별과제에 신경을 잘 못 썼어요. 근데 그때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조원들도 똑같이 신경을 못 쓴 거죠. 그 결과 최저점을 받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실패 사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는 성공한 거, 성취한 거, 그러니까 잘 보여주고 싶은 사례만 얘기하는 경향이 좀 높거든요. 근데 이렇게 실패를 인정하는 것도 저는 되게 좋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최저점을 받아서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이후에는 조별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리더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리더를 하려고 한 이유가 이때 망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리더로서 진행 사항을 점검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다 함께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리더십을 얘기를 잘 했고요. 그리고 리더를 하게 된 이유를 실패의 경험으로서 잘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은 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전거를 타다가 골목길에 주차된 주차장 보닛을, 자동차 보닛을 50cm가량 긁었습니다. 그래서 겁이 나서 집으로 도망갔고 부모님께 상황을 말씀드렸는데 정직을 큰 가치로 여기신 부모님은 경찰에 신고해서 차 주인을 찾았고 배상하자고 설득을 한 거죠. 그 다음에 경찰서로 가셨다. 책임지고 해결하려는 모습에 부모님을 더 신뢰하게 되었다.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것이 그 사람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임을 깨달았고 그 이후에는 책임을 다해서 신뢰를 얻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이게 어떻게 보면 신뢰가 아까 보셨지만 핵심 가치 있잖아요. 한전 핵심 가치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솔직하게 본인이 잘못했던 부분을 인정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배웠던 이런 책임감, 신뢰를 아주 잘 좀 진정성 있게 잘 어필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가치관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가치관을 갖고 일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집단 생활하면서 어려웠던 점과 해결 방법을 말해보세요입니다. 집단 생활하면은 항상 그런 트러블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도 꼭 준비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집단 생활 때 어려웠던 점은 의견이 다를 때입니다. 처음에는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게 됐고 서로 합의점을 찾다 보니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약간 제가 추상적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가 있으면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쓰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갈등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너무 나쁘다라고만 볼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게 A와 B가 있을 때 얘는 옳고 얘는 그르다, 틀리다, 잘못됐다 보다는 A 얘기도 맞고 특히 B 얘기도 맞았을 때 B 입장에서 봤을 때는 B가 맞고 A 입장에서 봤을 때 A가 맞고 이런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갈등을 해결했던 사례를 쓰면 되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걸 제가 그냥 쓴 건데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이런 사례를 좀 뽑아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